거절할 수 있다. 그래서 왜냐하면은 이렇게 과거에 사인
임차인이 지금 이건.
안녕하십니까. 열변TV 열정 변호사 임영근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열변TV 근로자 김과장입니다.
예, 김 과장님. 요즘이 아니고 계속 있어왔던 얘기죠. 예, 조물주 위에 건물주라는 말이 있잖아요. 예, 그만큼 이제 번듯한 건물 하나 다 마련해가지고 여생을 편하게 살고 싶은 그런 로망이 누구나 다 있잖아요.
네, 그쵸. 그럼 그쵸. 누구나 뭐 저도 그런 꿈은 갖고 있죠.
그죠? 김 과장님도 그렇게, 그죠?
네, 네.
예, 예. 아, 그런데 요즘 제가 상가 건물 소유주분들을 이제 상담을 해보니까, 예, 그렇게 유쾌하지만 않은 상황입니다. 지금 자기 본인들이 이제 원하는 시기에 재건축을 하고 싶은데 이 재건축도 못하게 됐다. 이거 어떡하냐 라고 하면서 아우성들이었는데 그 이유가 뭔지 아시나요?
설마 오늘 주제인 상가임대차보호법 갱신 요구권 관련인가요?
아, 예, 맞습니다. 상가임대차보호법 갱신 요구권, 예, 2018년도 10월 16일자로 개정이 되었죠. 개정이 되면서 주요 내용은 기존의 5년의 의무임대 기간이 10년으로 늘어났다는 거. 이거와 관련해서 굉장히 많은 혼란이 있고, 그리고 많은 분쟁도 있고, 예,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이제 정리를 좀 하고자 저희가 오늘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이러면 너무 영업 기밀 오늘 너무 많이 나가는 거 아닌가요?
영업 비밀이요? 아, 좀 풀어주죠, 뭐. <laughs> 예.
그래도 최근에 저희 사무실에 상가 임대인분이 찾아오셨는데 2014년 1월 30일부터 5년 동안 19년 1월 30일까지 임대하는 계약을 했었고, 이후 합의로 차임을 15%를 증액하면서 19년 31일부터 21년 1월 30일까지 갱신한 사안이 있었는데요.
예. 네.
여기서 임대인은 19년 1월 30일 갱신 시점에서는 구임대차법에 따른 의무 임대기간이 5년이 이미 경과해서 갱신 요건이 이제 없어진 상황이 아니었냐 이렇게 찾아오셨고, 거기에 임차인은 의무 임대기간을 10년으로 연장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이제 저희 사무실에 찾아온 일이 있었죠.
예. 네, 맞습니다. 그 사안 이제 그때 취지는 2019년 1월 30일경에 5년의 의무임대 기간이 종료되고 나서 상대방 임차인에게 이제 갱신 요건이 없는 상황이었죠. 이런 상황에서 합의로 이제 갱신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개정법의 10년 의무임대차 기간 연장 이 조항이 적용이 안 되는 거 아니냐라고 이제 질문하셨는데 결론은 아닙니다. 예, 예. 이거 많이 오해를 하시는데 그 개정법의 적용 범위를 이제 규정한 부칙 2조가 있는데 거기에는 이 법 시행 후에 최초로 체결되거나 또는 갱신된 임대차라고 되는데, 이 갱신된 임대차는 갱신 과거법에 따른 구법에 따른 갱신 요구권에 의한 갱신된 경우는 물론 묵시의 갱신, 또 본건처럼 합의에서 이루어진 갱신, 이게 다 포함됩니다. 그래서 요 사안은 지금 뭐 5년의 의무임대 기간이 만료됐지만 임대인이 동의해가지고 합의로 갱신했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그 이후 그 갱신됐기 때문에 개정법에 따라 10년이 다시 보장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갱신이 됐다고 보는 건가요? 그 최초 계약이 아니라 갱신으로 보는 건가요? 이 사안에선?
그렇죠. 지금 또 그 당시에 요 임차인이 그런 주장을 했더라고요. 임대인분이 이제 말씀하시기를 2019년 1월 30일 이거 갱신을 하면서 증액 제한 비율이 있지 않습니까? 5%? 이거의 3배, 3배에 달하는 15% 정도로 차임을 증액했대요. 그래가지고 임차인 입장에선 이거는 증액 제한 비율을 이제 훨씬 초과해서 계약을 다시 체결한 거니까 이거는 새로운 계약이다. 그래서 개정법 시행 후에 최초로 계약이 체결된 거다 라고 주장하면서 이 2019년 1월 30일 시점부터 10년, 2029년까지 갱신 의무임대 기간이 보장된다, 이런 주장을 했대요. 그래서 이제 상가 임대인분이 등복 잡고 막 되게 분노를 <laughs> 표현했던 그 사안인데요. 결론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판례들은 이렇게 차임 증액 제한 비율을 초과해서 이렇게 임대차 계약을 다시 한 경우에 이런 경우를 새로운 계약, 재계약으로 보지 않고 갱신된 계약, 기존 계약의 갱신에 불과하다라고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상가 임대인분이 1월 30일 날 임대차 기간이 만료되기 6개월 전부터 1개월 전까지 거절을 통지하고 임차인은 개정 상가 임대법에 의한 갱신 요구를 행사하면은 10년 의무 임대기간을 주장하면 어떻게 되나요?
그 사안에서 만약에 2019년 1월 30일인 5년의 임대차 기간이 경과하는 그 시점이죠. 그 만료하기 1개월 전에 임차인이 개정이 됐으니까 개정법에 따라 나는 갱신 요건 행사하면서 10년이 보장된다. 근데 임대인은 그 만료되기 1개월 전에 갱신 거절 통지를 한 경우, 이 경우는 결론은 갱신이 되지 않고 계약기간 만료로 종료가 됩니다. 왜냐하면은 그 개정법의 부칙의 정범에 갱신된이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갱신 요건에 의한 갱신, 갱신 요건이 국법에 의해서 이제 없죠. 없기 때문에 갱신 안 되고 묵시 갱신도 아니고 합의도 아니고 거절됐지 않습니까? 이런 경우는 그래서 2019년 1월 30일에 계약기간 만료로 종료되는 거죠.
그런데 갱신 요구권을 행사하여 갱신된 경우에는 모든 임대차가 5% 차임 증액 제한 비율을 적용받는 건가요?
아, 좋은 질문입니다. 이게 많은 분들이 이제 착각하고 계신 부분들인데요. 저희 이 상가임대차 보호법은 그 고액 보증금인 경우에 환산보증금 예를 들어 서울 같은 경우에 9억 원, 9억 원을 초과하는 고액 그 임대차의 경우에는 이제 적용되지 않고 그런 일부 조항에 대해서만 예외적으로 적용하는데요. 예를 들어 이 갱신 요구권 부분, 이런 부분들은 적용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즉 고액 임대차여도 임차인에게는 갱신 요건이 있다. 근데 그 차임 증액 제한 비율이지 않습니까? 5%. 5% 제한 비율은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 말은 즉슨 고액 예를 들어 서울에서 환산보증금 10억이에요. 10억인 경우에 이제 임차인이 갱신 요건을 행사했어요. 10년간 보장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합의를 할 때 이 증액 제한이 5% 말고 10%, 뭐 당사자 합의한 비율로 얼마든지 합의가 가능하다는 것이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착각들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임대인이 계약을 거절할 수 있는 사유 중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임차인이 3기의 차임액을 연체한 사실이 있는 경우도 해당하는데 갱신 요구를 받을 때 당시에만 3기 월세를 밀리지 않으면 되는 건가요?
아닙니다. 결론은. 이와 관련해서 얼마 전에 대법원 판례가 나왔고요. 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당시에 연체된 차임이 없다 하더라도 과거에 이 임차인이 3기에 이르는 차임 연체 사실이 있는 경우 해당 그 상가임대차보호법의 규정도 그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런 사실이 있는 경우에는 임대인은 갱신 거절할 수 있다. 그래서 왜냐하면은 이렇게 과거에 차임 연체 사실이 3기 정도에 이르도록 한 경우에는 신뢰관계가 이미 파괴되었기 때문에 그게 거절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예.
그러면 이게 월세를 밀린 게, 차임을 밀린 게 이어서 3번 밀려야 되는 건지, 아니면 뭐 과거에 걸쳐서 3회에 걸쳐서 연체도 다 해당되는 건가요?
이어서 빌릴 필요는 없고요. 과거부터 뭐 뜨문뜨문해서도 3기에 이르면은 그런 사실이 있으면은 갱신 거절 사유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3번 밀리면 안 되는 거네요, 결국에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임대인 입장에서는 이렇게 생각하죠. 지금 갱신 요구가 들어왔어요. 근데 현재는 차임 연체된 게 없으니까 내가 갱신 거절 사유가 없겠구나 라고 이제 과거에 그 3기에 이른 차임 연체 사실이 있었는데 갚아버렸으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임차인 입장에서는 이제 이거 뭐 갱신 요구할 때 그 임대차 종료 시점에 다 정리해가지고 갚아버리고 변제해버리고 그리고 이제 갱신 요구권 행사하면 돼. 이러한 이제 생각 가운데 있을 경우에 불측에 이제 손해를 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번 저희 상담 왔던 의뢰인분 같은 경우에는 그 계약서에 특약사항으로 건물이 뭐 노후되거나 뭐 신축하거나 리모델링하는 경우에는 뭐 계약 해지한다라는 특약이 써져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에도 뭐 유효한 건가요, 이게?
그 상가임대차보호법은 이 법에 위반하여 임차인에게 불리한 약정은 무효라고 정하고 있고요.
음,
그 사안에서 특약은 노후화로 인해서 재건축 리모델링을 해야 할 경우에 임대인이 통보하면 6개월 이내에 목적물을 반환한다. 이런 내용의 특약이었거든요.
음,
근데 이제 상가임대차보호법 10조에 보면 갱신거절 사유로 이와 관련된 내용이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그 임대차 계약 체결 당시에 공사 시기, 소요기간 등을 포함한 철거 또는 재건축 계획을 임차인에게 구체적으로 고지하고 그 계약에 따르는 경우, 이렇게 이제 명시가 되어 있는데, 이 조항보다 임차인에게 불리한 약정이죠. 언제든지 재건축 계획을 통보해서 6개월 내에 나가라는 거는, 그래서 요 특약은 무효로 판단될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음, 음.
그래서 인정되지 않은 걸로 보입니다.
그런데 재건축은 이제 너무 낡아서 하긴 할 건데 공사 시기를 구체적으로 정해놓지 않은 상태면은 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임대인들은?
예, 이 부분 굉장히 조금 쉽게 이제 설명하기 어려운 부분인데, 이 부분까지는 제가 여기서 좀 설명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별도, 이제 약간의 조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아, 영업기밀인가요? 음.
예.
아. 그러면은 갱신 거절 사유 중에서 또 한 가지가 건물이 뭐 노후되거나 뭐 훼손되거나 일부 멸실되는 등 뭐 안전사고가 우려가 있는 경우와 관련하는데, 이번 저희 의뢰인은 안전진단 결과 받았을 때 D등급을 받았거든요. D?
그쵸.
네, 근데 이 정도면 거절 사유 되는 거 아닌가요? 미흡하다고 나왔는데?
이와 관련된 이제 하급심 판례들이 있고요. 구조 안전진단 결과 D등급 미흡하다라는 정도의 사유만으로는 안전사고의 우려, 갱신거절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다. 따라서 적어도 2등급을 받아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2등급이란 건 거의 건물이 이제 너무 위험해서 뭐 조금 정말 위태위태하다라는 정도의 이제,
음, 사람이 살 수 없을 정도인가요? 2등급 정도면?
그쵸. 그러니까 그래서 요 조항이 적용되기가 실질적으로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임대인이 이걸로 거절한 거는 거의 없다고 봐야 되나요?
거의 어렵다고 보입니다.
그러면 임대인이 1개월 전까지 갱신 거절 통지했는데 임차인이 이를 뒤늦게 받고 나서 아, 나 갱신 요구 통지할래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했는데 1개월 전까지 도달하지 않은 경우는 어떻게 되나요? 할 의사는 있었는데.
아, 임차인이 계약기간 만료 1개월 전을 도과해서 갱신 요구 통지했다.
네.
근데 임대인은 갱신 거절했다.
이미 통지를 네.
거절했다. 아, 이런 경우에는 일단은 임대차 보호법상 갱신 요구권은 이 기간을 준수해야지만 효력이 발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임대인은 기간을 준수했죠. 1개월 전까지 갱신 거절을 통지했고, 임차인은 준수하지 못했기 때문에 계약 기간이 만료로 종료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임차인들은 굉장히 갱신 요건 행사할 때 그 시기를 잘 맞춰서 행사하는 것을 주의해야겠습니다.
임차인 경우에는 미리 계속 살 생각이면은 미리 통지하는 것이 더 좋겠네요.
그렇죠. 미리미리 해야 됩니다. 나중에 이제 만료되기 임박해서 이제 하게 되면 굉장히 뭐 어려운 상황에 처할 수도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네, 지금까지 상가 임대차 보호법상 갱신 요건에 대해서 변호사님께 여러 가지 질문했는데 사실 들어도 저는 너무 어렵거든요, 사실.
예,
근데 이걸 뭐 어디 가서 변호사님 뭐 확인하거나 뭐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예, 예.
오로지 상담만을. 네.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러면은 제가 이제 지금 운영하는 개인 블로그가 있습니다. 그 블로그에 오시면은 제가 요 내용을 잘 정리해가지고 정보를 제공할 테니까요. 와서 좋은 정보 많이 습득하고 가져가시면 됩니다.
네, 오늘 너무 많은 질문을 잘 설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김 과장님 수고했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
네.
예.